보시면 카톡2 텔레그램 링크가 있어요. 그거 누르시고 어벙이 보고 왔습니다라고 문의 주세요. 놀이터 안내 잠시만 해드리면, 예. 게임에 대한 제재가 없습니다. 이 게임 저 게임, 요 게임 저 게임, 마구마구 아무렇게나 부먹 찍먹 쌀먹 다 됩니다. 환전에 텀이 없어요. 예, 무슨 얘기야? 저 새끼 무슨 얘기하는 거야? 궁금하시죠?
Congratulations!
19,000원? 아, 환전 텀이 없다. 무슨 얘기냐면요. 환전 신청하시고 10초 뒤에 또 빼시고 10초 뒤에 또 빼셔도 다 해드린다는 말씀이에요. 롤링 끝난 돈은 얼마든지 시시 때때로 환전 가능합니다.
Free spin!
억 단위까지 환전 무리 없이 해드릴 수 있는 놀이터입니다. 그런 놀이터가 많지 않아요. 문의 주세요. 예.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문의는 어떻게? 구글에 까방랜드, 메뉴에 까방닷컴 누르시고 텔레그램 2, 아니, 카카오톡 2, 텔레그램 누르셔서 어벙이 보고 왔어요 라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매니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주는데? 왜 안 주지? 빨리빨리 들어오고 계신가요, 형님들? 아까 일부 방송 같이 하셨던 수많은 형님들 다 어디 가셨나? 우리 식구들도 좀 얼른 얼른 오시고.
Great!
외로워요? 심심합니다. 예. 채팅 좀 올려주세요. 괴롭습니다. 혼자 뭐 벽 보고 떠드는 것도 아니고. 예. 점이라도 하나 찍어주세요. 예. 아, 이거 너무 안 주는데. 뭐야 이거. 모치몬 왜 이래? 정신 차려.
Superb!
안 주는데?
Sweet!
모치몬하고 또 비슷한 게임이 있죠. 비치파티. 네가 안 주면 내 비치파티 갈게.
Tasty!
해변에서 한번 뒹굴러 보자.
Great!
아, 아까 19만원인가? 19,000원인가? 그거 너무했다 진짜.
Superb! Congratulations!
아, 이거 너무 안 줬다. 비치 파티로 가야겠다. 비슷한 게임이 또 하나 있어요. 예. 비치 파티. 파티. 비치 파티. 이거 똑같은, 예, 이거 똑같은 스타일이거든요. 이 게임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애착을 갖는 게임이죠. 예. 잠시만요.
갑자기 2부 방송 처음부터 게임 돈을 안 주네 이것들이. 왜 이러지? 소리가 안 나. 같은 스타일 게임이에요. 예, 모치몬하고 비슷한데 크게 차이는 없는. 요것도 한번 담궈보겠습니다. 삶어! 이것도 한번 삶아 볼게요. 자, 실시간 373분 시청하고 계십니다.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아직 좋아요가 없어요.